자, 이거 한번 봐봐요. 요거는 2019년 9월 달에 고2 학평. 이 패러다임 지문 문제인데, 막 패러다임이냐? 이거 뭐 과학 지문인 것 같은데, 예. 보시면은 뭐 토마스 쿤 나오고 막 라부아지에 나오고 막 이런 막 저런 사람들 막 나오고 있죠. 근데 일단 지문이 되게 긴데 거의 한 페이지 다 차지하고 있는데 우리가 집중해야 될 거는 지문이 아니라 이 문제예요. 왜냐면 지문은 이 문제 전에 다른 문제들 풀면서 어느 정도 흐름이 잡혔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부터 일단 확인을 해야 되는데, 내가 항상 보기 문제는, 그리고 이거 뭐예요? 2점짜리죠. 2점이에요. 여기 3점짜리라고 안 써져 있습니다. 2점짜리 보기 문제 같은 경우는 항상 근거가 좀 좁다 그랬어요. 근거가 좁다 그랬고, 그리고 여기에서 무슨 말을 하고 싶은지부터 캐치해야 된다 그랬죠. 이거 논술에서도 되게 중요해요. 글 쓸 때 이런 거에서 핵심을 캐치해낸 다음에 그거를 설명해야 되는 걸 논술 문제로 내거든요. 무슨 말이냐면 이 자료를 한 줄 정도로 요약할 수 있어야 돼. 무슨 말을 하고 싶은지. 이거 한 문단이잖아. 한 문단이니까 한 줄로 우리가 항상 해왔듯이 요약이 된단 말이에요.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자료에서는? 핵심을 캐치해보면 그겁니다. 자, 보시면 아리스토텔레스보다 뉴턴이 더 진보되었다는 것은 왜 아리스토텔레스의 이론이 설명하지 못한 부분까지 뉴턴의 이론이 해명했기 때문이다. 그리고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에 열광한 것도 뉴턴 역학으로 설명할 수 없는 부분을 해명할 수 있었기 때문에 뭐예요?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이 더 진보한 것이다 라고 말을 한 거죠. 그래서 이 지문에 나왔던 용어를 써보자면 이 뭐 패러다임과 정상과학이라는 게 나오죠. 보시면은 1문단을 보면 이거는 갖다 쓸게요. 이게 근거 부분인 것 같으니까 여기가 네모 쳐져 있어서 1문단만 갖다 쓰겠습니다. 이것만 붙이고 이러면 끝나죠. 근거가 좁다 그랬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근거는 여기서 나올 겁니다. 보시면은 the 우월해야. 더 뭐 아니면 더 우월하면, 이 뒤에 이 말을 뺍시다. 더 우월 새 패러다임. 이렇게 요약이 돼요. 더 우월하다는 것은 무슨 말이에요? 기존의 패러다임으로 설명하지 못하는 부분을 설명해낼 수 있다면 그게 더 우월한 거예요. 그쵸? 이제 토마스 쿤이 무슨 말을 하냐? 토마스 쿤은 정상과학과 패러다임, 뭐 과학혁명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사실 안 봐도 되긴 하는데 그냥 볼게요. 자, 토마스 쿤은 봐봐요. 이게 패러다임이 이렇게 이렇게 바뀌어가고 있는 것을 생각을 해보면 현재의 패러다임이 있는 거죠. 현재의 이 여기서 과학이니까 이 과학계를 지배하고 있는 패러다임. 예를 들면은 아리스토텔레스 이론이 현재의 패러다임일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뉴턴의 역학이 현재의 패러다임일 수도 있는 거고, 지문에 따라서는 아니면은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이 현재의 패러다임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현재의 패러다임에서 진행되고 있는 것을 정상 과학이라고 하는 거고, 그리고 이 패러다임에서 예상하지 못했던 어떠한 변칙 사례가 일어나는데 현재 패러다임, 정상과학이 이 변칙 사례를 설명하지 못하면 뭐예요? 결국은 얘는 완벽하지 못한 거죠. 약점이 있는 거죠. 얘를 대체할 뭔가가 필요한 거예요. 왜냐면은 과학은 언제나 완벽하고 완벽하고 완벽한 것을 추구하기 때문에 설명하지 못하는 것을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이게 나중에 양자역학까지 들어가면은 설명하지 못하는 것이 설명이 되기도 하는데, 궁금하면 유튜브에서 양자역학 이런 거 쳐가지고 그 영상 봐보시면 무슨 말인지 알게 될 거예요. 양자역학은 여기서 내가 이야기를 하면 <laughs> 좀만 이야기를 해볼까? 양자역학이라는 게 <clears throat> 나도 뭐 그냥 오며 가며 그냥 슬쩍슬쩍 보면서 배운 거지만 자세한 건 몰라요. 자세한 건 모르지만 핵심은 이거예요. 그러니까 원자냐? 전자냐? 원자의 주변을 전자가 둘러싸고 있는데, 둘러싼다기보다는 어떠한 전자가 원자의 주변에 있는 거죠. 이 전자의 위치와 운동량을 동시에 관측할 수 없다 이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지금 설명할 수 없다는 것이 설명이 되기도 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전자의 위치를 특정을 하면 이 전자의 운동량을 설명할 수 없게 되고 이 운동량을 측정을 하면 전자의 위치를 설명할 수 없게 되는 이해할 수 없는 현상이 벌어지고 있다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자의 위치와 운동량은 정확하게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있을 확률이 어느 정도다라고까지밖에 설명을 못한다 이거죠. 이 과거 양자역학 이전에 내가 왜 토마스 쿤 이야기를 하다가 갑자기 내가 어제 본 양자역학 이야기를 하는지 모르겠지만은 이 양자역학 이전에는 모두 다 전자의 위치, 운동량을 설명할 수 있다는 가정하에서 이야기를 해왔었어요. 근데 이 양자역학이 대두되기 시작하면서는 아, 설명을 못한다. 그리고 이 설명 못하는 것이 설명이다 라는 말이 자리 잡게 된 거죠. 그래서 양자역학 이전과 이후로 나뉜다. 패러다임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게 최근에 과학 이슈고 이건 과거잖아요. 아무튼 간에 어떠한 뭐 변칙 사례가 있다고 쳐요. 이 변칙 사례는 제가 방금 전에 이야기했던 걸로 설명이 되죠. 원래는 전자의 위치와 운동량을 전부 다 설명할 수 있다라는 이론이었는데 전자의 위치를 설명을 할 수가 있게 전자의 위치를 관측을 해버리면 전자의 운동량을 알 수 없게 돼버리는 거야. 이거는 이 과거의 패러다임에서는 변칙 사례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이 변칙 사례를 증명을 못한다 이거야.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새로운 패러다임. 이 새로운 패러다임의 특징은 뭐예요? 기존의 정상 과학으로는 설명할 수 없었던 변칙 사례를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뭐 대체되는 과정의 과학혁명이다라고 했는데 사실 이거는 그냥 이 문단을 설명해 준 거에 불과하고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따로 있었어요. 여태까지 했던 거 다 그냥 몰라도 되고 이 보기에서 이 문제, 보기에서 이 문장 더 우월한 것이 새 패러다임이라는 이 포인트만 집어낼 수 있으면 사실은 토마스 쿤 네모 쳐져 있는 곳 확인을 하고요. 그리고 옛 패러다임과 새로운 패러다임 중 어떤 패러다임이 더 우월한지는 판단할 수 없다고 주장했다. 결국은 이거예요. 우월 판단 불가.
제가 설명은 길게 했지만은 결국 이 문제의 포인트는 이거예요. 토마스 쿤은 이 보기 내용을 보고 더 우월한 것이 새 패러다임이다 라는 핵심을 캐치를 했고 이 우월이라는 포인트를 잡고 지문으로 가서 요걸 찾고 토마스 쿤은 판단하지 못한다고 그랬네? 그렇다면은 이 더 우월한 것이 새 패러다임이라고 설명했던 이걸 가지고 우월하다고 판단하지 못한다고 했던 토마스 쿤을 비판을 해야 돼요. 근데 이 비판이라는 게 어려운 게 아니죠. 무슨 말이에요? 결국 선지에서 토마스 쿤을 비판을 하려면 더 우월한 것이 새 패러다임이다. 이 토마스 쿤의 입장에서 보자면 변칙 사례를 설명해낸 것이 새 패러다임인데 이 새 패러다임은 토마스 쿤의 입장에서는 우월하다고 판단할 수 없다고 말했지만 이 보기의 입장, 자료의 입장에서는 우월하다고 본 거죠. 결국은 선지에서 변칙 사례를 설명한 패러다임이 더 우월하다라고 말하는 선지만 찾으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사실 설명 자체는 30초에서 1분이면 됐지만 이야기를 일부러 좀 길게 했어요. 이런 거 보고 앞으로 헷갈리지 말라고. 같은 거 보면서 계속 틀리면 안 되잖아. 그치? 그래서 이 말을 그대로 한 선지가 있을 거예요. 스스로 한번 찾아보시고 일시정지하고 찾아보시고 나서 설명을 들으세요. 자, 1번 선지 가겠습니다. 라부아지에는 변칙 사례. 이거 지문 볼 필요도 없어요. 봐봐. 라부아지에가 변칙 사례를 발견했대. 변칙 사례 지금 머릿속에 들어왔죠? 변칙 사례 발견을 했고 이를 정상과학으로 해명하려고 노력했다. 여기에서 이미 아웃이에요. 새 패러다임이 더 우월하다라는 말을 해야 되는데 정상, 기존의 패러다임으로 설명하려고 했다고 했으니까 이건 바로 아웃. 그리고 2번 가연성 공기와 관련한 캐번디시의 실험은 정상과학의 범주에서 이루어졌다는 점에서 정상과학의 범주에서 이루어졌는데 왜 새로운 패러다임이 기존의 패러다임보다 더 진보됐어? 아니지. 그쵸? 새로운 패러다임이 정상과학, 기존의 패러다임에서 설명 불가능한 것을 설명을 한다라고 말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이것도 정상과학의 편을 들어주고 이 뒤는 새로운 패러다임이 우월하다라는 말을 했으니까 앞뒤가 안 맞는 거죠. 3번 볼까요? 플로지스톤 패러다임에서는 미해결 상태로 남았던 변칙 사례. 어? 여기까지 완벽하죠. 변칙 사례가 미해결 상태로 남았고 새로운 패러다임에서 설명을 했고 얘가 더 우월해야 돼. 자, 그리고 이게 라부아지에의 이론으로 해명되었다. 라부아지에의 이론으로 말할 수 있는 패러다임으로 전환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 라부아지에의 이론으로 해명되었기 때문에 패러다임 간의 우월성은 존재한다. 정확하게 더 우월한 것이 새 패러다임이다 라고. 더 우월하다는 것은 기존의 패러다임, 정상과학으로 설명하지 못했던 변칙 사례를 설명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하는 게 완벽하게 일치를 하고 있죠, 선지와. 그래서 답 3번 그거 가시면 되고요. 4, 5번도 볼게요. 플로지스톤 패러다임은 여기에, 라부아지에의 이론은 여기에 주목한 것일 뿐이므로 과학적 진보는 혁명적이라고 볼 수 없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죠. 이 선지가 무슨 의미냐면 원래 있었던 어떠한 시각에 입각해서 거기에 주목을 해서 연구를 했기 때문에 새로운 것은 아니다. 원래 있었던 주제였다라는 이야기인데 그게 아니죠. 패러다임 이야기하는 이 토마스 쿤이 이야기하는 바는 그게 아니에요. 포인트를 잘못 잡은 거죠. 결국은 뭐예요? 여기에서 이걸 맞는 선지 혹은 틀린 선지로 바뀌기 위해서 더 합리적으로 더 자세하게 문장을 바꾸면 플로지스톤 패러다임은 상태 변화의 원인에 주목한 기존의 패러다임, 정상과학이고 라부아지에의 이론은 물질의 질량 변화에 주목한 새로운 패러다임인데 이 뒤가 이제 라부아지의 이론이 변칙 사례를 증명했으므로 우월하다라고 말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혁명적이라고 볼 수 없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결국 이 말은 뭐예요? 포인트도 살짝 잘못 잡긴 했지만 결국은 우월한 것은 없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5번 라부아지에 역시 프리스틀리의 실험, 프리스틀리 맞죠? 의 실험 결과를 활용해서 자신의 이론을 설명했다는 점에서 하루에 하나의 이론 체계를 받아들인다는 것은 패러다임 전체를 믿는 행위라 볼 수 없다. 자, 이거 보시면은 이 말은 아마 이론 체계를 받아들이고 뭐 패러다임이 바뀌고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은 다른 거예요. 패러다임 간의 우월성이지 패러다임을 믿는다. 이론 체계를 받아들이는 게 패러다임을 믿는 것이다. 믿는 것이 아니다. 라는 것은 우리가 여기에서 이 문제에서는 판별할 가치가 없죠. 물어보고 있는 바가 아니니까. 그쵸? 결국은 요거를 집중을 하셔야 돼요. 이 5번 선지도 사실 판단은 할 수 있을 거예요. 이 부분, 하나의 이론 체계를 받아들인다는 것은 패러다임 전체를 믿는 행위다라는 이 비슷한 말을 지문에서 찾기만 하면 되지만, 하지만 이거는 2점짜리 적절한 거 찾는 보기 문제인 걸 내가 그렇게 설명해줬던 2점짜리 적절한 거 찾는 보기 문제, 이건 이렇게 푸는 거 아니라 그랬죠. 이건 뭐예요? 이걸 지문을 보고 이렇게 찾아내는 것은 뭐예요? OX 판별하는 내용일치 문제예요.
오케이? 그래서 5번 선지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뭐지라고 궁금했어도 사실은 할 필요가 없는 거고, 근데 이걸 했다면은 아마 이렇게 이렇게 포인트 잡아가지고 우월 우월하지 않다 이거를 캐치하지 못한 거일 겁니다. 이건 연습을 꼭 해보시고, 이거 틀리셨으면은 적절한 거 찾는 2점짜리 보기 문제 예전에 풀었던 거 뒤져가지고 내가 틀린 거 있나 없나 봐가지고 다시 한번 이 방법으로 싹 다 풀어보세요. 다 풀릴 거예요. 그 중에서 안 풀리는 애들은 오히려 더 쉬운 애들, 그냥 <coughs> 이걸 보면서 추론하는 게 아니라 내용일치처럼 푸는 애들인데 그런 애들은 문제 자체가 잘못 낸 거고, 이 문제는 이렇게 풀라고 나온 문제니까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